자, <laughs> 오늘 배터리 고장 나가지고 지금 배터리 점검하려고 풀고 있는데 이게 옛날 방식이라 이렇게 돼 있네. 야, 요즘에 이렇게 안 나오지만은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요즘에는 정기도 있잖아.
예. 그러니까 전기식으로 쫙 내리잖아요.
저기 요새 수도 없지. 그래서 나봐요.
오늘 배터리 고쳐주려고 공구들 가져왔네. 이거는 배터리 시동기, 점프기죠, 점프기. 이거는 테스터기, 이건 드라이버, 이건 각종 공구. 옛날 방식이라도 튼튼하게 만들었는데, 와, 쇠 두껍기 봐. <laughs>
쇠는 엄청 두껍죠. 아, 한참 끝에서 내가 없잖아.
야, 차 뺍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이거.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안 받았다고요?
안 받았어.
이상하네. 항공단자가 있는데. 자, 일단 BMS를 통해서 나오는 전기가 얼마 나오는지 볼게요.
그건 안 받았어, 이건.
12.52. BMS를 통해서 나오는 게 12.52. 12.52. 어휴, 튼튼하게도 만들었어, 씨. 옛날 거라, 씨. 나사를 군데군데 다 해놨어. <laughs>
그때 자기가 하는 말로는 이게 좋은 거라고는 이야기했어.
야마베씨도 나쁘진 않아요. 이제 뚜껑 좀 보여줘.
때렸네. 이렇게 모아놓으면 되니까. 어차피 뭐 오늘 이거 하는 김에 수도도 한번 보고. 어휴, 군데군데 다 해놨어, 나사를.
저것도 하나 야무게 만든다고 해놨네.
예. 뭐, 그 케이스도 막 스테인레스 304를 써가지고 튼튼하게 만들어 놓긴
이거는 Made in Korea 적어놨네.
Made in Korea지만은. <laughs>
아, 거기서 만드는 코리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어차피 셀은 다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케이스 만들고 그런 것이 이제 Made in Korea로
그렇구나.
적은 거죠.
다 사기꾼이야, 씨.
<laughs> 욕은 하지 마요.
이것도 뭐 이래놓으면 다 이게 그냥 한국인 줄 알지.
그렇게 당하면서 사요. 다 대부분이. 뭐 알아야 뭐. 그리고 셀 자체는 한국산도 있긴 있는데 비싸고 일단 가격 경쟁력이 안 돼서. 그리고 뭐 이 캠핑카 시장에 뭐 LFP 배터리 이거 뭐 얼마나 쓰겠어. 그러니까 안 만들죠. 원래는 리튬 이온이 좋은 배터리인데 이게 여기. 자, 보자고요. BMS, 한국런치. 그리고
야, 저 야물게 해놨긴 해놨네.
예?
야물게 해놨네.
아니, 그럼요. 이거는 내가 뜯어볼 수가 없어. 뜯으면은
그러면 이거 다시 붙이지를 못하잖아.
그게 아니라, 자, 배터리에서 직접 이제 재볼게요. 얼마 나오나. BMS를 거치지 않고 나오는 거 있지. 또 씨.
아우, 잠깐만요. 테프론 테이프가, 아우, 그거 들고 있어봐요. 몇 볼트 나오는지 보게요. 씨, 안 보여. 얼마나? 어? 안 나오는데? 어? 나와요?
아니, 아무거나 모르는데.
안 나오죠?
응.
오토라고만 나와요?
모르겠어. 아무거나 안 뜨는데. 아니.
화면이 너무 밝아서 그래. 아이씨. 이 BMS 거쳐서 나오고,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얼마나? 12.52. 15.52가 나오네.
그래갖고 이쪽 뒤로 딱 붙여놔야지.
예, 야, 여기다가, 예. 아이고, 씨. 3.2, 3.2, 3.2, 어쨌든, 3.2.
다 똑같네. 맞네.
배터리 상태는 나쁘진 않아요. 배터리 상태는 나쁘지 않고,
근데 왜 그렇지?
셀 밸런스도 잘 맞고,
그러니까 3점이 다 똑같잖아.
예.
근데 왜 전기 못 받아?
아이고.
락 걸린 거 푸는 거, 그거는 어디다 충전을 하시는 건데.
여기다 꽂아야 돼, 원래. 항공단자.
지금 락 걸린 게 아니란 말이야.
아니요, 이제 모르죠, 이제. 좀 기다려봐요. 3.2, 3.2. 3.2에 3.2면,
12.8 4개 하면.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하냐, 처리를, 락을. 딱히 보면 또 락 걸리는 것 같지도 않아. 일단 이거 빼. 자, 12.8이라 그랬죠.
3.2 4개면 12.8이지.
그러니까 12.8 다시 체크하고. 수치상으로는 그런데 실제로 재보면, 자, 실제로 재보면, 아이고 씨, 여기 나올라 그러네. 자, 실제로 재보면은 12.52가 나오거든. 12.52. 잠깐만. 씨발, 아이씨, 잠깐. 12.52. 어우, 씨, 제일 겁나, 이거 할 때. 하나, 둘, 셋.
튀는 거요?
이거 좀 줘봐요. 이것도 올려놓게. 그거.
아이씨, 씹는 것도.
야, 그 잘못하면 불꽃이 튀는가 봐.
예?
전기가 튀는가 봐. 잘못하면.
아니, 그쵸. 어디 보자. 또 줄어들잖아. 98에서 97. 예?
이게 뭔데?
점점 줄어들잖아. 이게 일로 빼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 배터리 들어간다고?
예. 이거 갖고 있어봐요, 형님. 이거 검은 거. 자, 여기 찍어, 여기다 찍어요. 자, 예.
찍어요?
그러고 있어요. 아, 이제 13점 넘어가잖아. 여기도 그렇게 나올걸? 좀만 기다려봐요. 이게 직접 충전해 주는 거예요, 이게.
하다
점점 빼들어 가잖아.
내려놔놓고, 응?
예?
하다 안 하고, 저 충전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제 저게 락 푸는 거예요, 저렇게.
응.